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7월 10일 토요일 전남과의 경기가 있는 날이고요. 전남 원정이 있어서 전남으로 가려고 합니다. 경기 시간은 7시지만 지금 시간은 2시 반이거든요. 제가 항상 광양에 갈 때마다 가는 맛집, 또 우리 오풍미 족발 가서 미리 밥을 먹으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차로 이동을 할 거고요. 광양까지만 1시간 반이니까 운전하면서 가기에 딱 좋은 거리인 것 같습니다. 주유소 가서 수빈이하고 둘이하고 이제 송국이 만나서 함께 이동할 거고요. 전남 팬들과 뭐 친하지만은 오늘 전남 발목을 한번 잡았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면서 한번 전남 원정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보시죠. Let's get it! 기름을 다 넣었고요. 일단 수빈이 기다리고 있어서 10분 안에 도착하지 않을까. Hello.
아니, 여기서 만나기로 했었어?
여기가 기름 맛집 아니겠습니까?
물발. 물발.
여기 원래 고도의 기술이 필요하다 이거.
네.
다 찼네. 나오면은 내가 바로 뒤따라갈게. 오늘 같은 경우에도 날씨가 너무 좋아서 경기 보는데 좋을 것 같고요. 전남 가면 이제 비 올 때가 좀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항상 좀 찝찝했던 기억이 있었는데 오늘은 뭐 날도 좋고 또 시원하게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땐 미처 알지 못했지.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오늘 로로팸을 포함해서 아버 친구들이랑 도착을 했고요. 오풍미 족발 굉장히 맛집입니다. 제가 족발을 좀 좋아하는데 오풍미 족발을 알기 전까지는 저희 동네에 있는 족발이 1등이었거든요. 근데 여기가 이제 저한테는 1등이고 저번에 와서 먹으려고 했는데 문을 닫았어가지고. 안녕하세요. 그 형님 어머님이 또 저희 올 때마다 잘 챙겨주셔가지고 빈손으로 가기 좀 그래가지고 음료수를 좀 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거 뭐 별거 아니지만 아이고.
점령했다, 점령.
안녕. 아니 뭔데 이거?
점령했지.
근데 이왕 틀 거면은 전남전 이긴 거 트지.
제가 가져갈게요.
와씨 부럽다. 운전해. 형님 오셨나 보네.
안녕하십니까.
아, 아.
안녕하세요, 형님. 오늘 전남에 인초 걸겠습니다.
아, 예. 저 오늘 콜리딩을 보내가지고 경남 쪽 간다 생각하고 있어요.
아 진짜요?
예. 아니 오늘 목이 지금 감기 걸려가지고.
시켰지?
아니, 안 시켰는데. 어떻게 시켜놓은 거 아닙니까?
아닌데요?
아, 족발보쌈 세트 하면 돼요.
예. 하나는 일반 족발, 하나는 불족발로 해드려요.
그렇게 섞어도 되지? 예. 저희는 잡식이라서 다 먹습니다.
아, 예. 보쌈은 둘 다 마늘 보쌈으로. 예.
얘네는
그냥 일반 보쌈으로. 아, 예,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뭐 머리 자르니까 뭐 잘생겼죠?
많이 젊어지긴 했어.
근데 동갑 아니에요?
그래, 우리 동갑이라. 근데 88이라고 들었어.
아. 반갑습니다.
창원아 아 형님.
반갑다.
맨날 형님 형님 하는데 아 창원 씨.
조금 할게 그러면. 나 케이크 만들기.
와 쌩. 아 차 있으니까 이게 안 좋네. 승훈아 운전 못하나? 네. 운전 못하나? 딴 거 보자. 맨날 진 것만 진 게임밖에 없는데. 다음 주 수원이랑 하잖아요.
네. 아 인천 엊그저께 잡았고. 예.
아 부럽다.
작년에 나 여기서 그렇게 많이 먹고 전반전 기억이 없어. 오늘 정신 차려.
면
뒤에
겁나 많아. 그래, 이 비교를 해줘야 되는 거야.
뭐하냐? 다음 주에 그 누구냐?
또 누구 오신다면서요?
백할령님.
아 예. 아 어서 오십시오. 이라샤이마세. 족발입니다. 내가 술을 먹어 밖에 나가서 내가 누굴 만나기를 해. 축구장용 만나는데. 내 배터리 다 똑같아.
할 말 없네.
할매.
구수하다 구수해.
할매. 아, 어머니한테 할매라 그래서. 뒷광고 뒷광고.
뒷광고.
이러면 안 된다고. 진짜 안 된다. 잘 먹었습니다.
어머니 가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어 뭐야? 아 맛집 소문났다. 큰일 났다 이제. 맛집 소문났다.
많이 드십시오.
우리 벌써 먹고 가지.
아 진짜 이거 입고 밥 안 주는 거 아니야?
네, 가서만 합시다.
잘가, 간다. 진주 간다 이제 진주 간다. <laughs> 진주 간다.
경남
GFC 미르가 왔다네. 자. <laughs> 신났다 신났다. 엄마 신났다.
엄마 혼자 있는 거 좋아해요.
삼촌 쪽으로 가서 문 열어.
우리 가자. 이거 좀 치워주세요.
밑에 놔둘게.
네.
찍으면서 가고 있어.
네.
진주 가자 진주.
여기.
로나.
진주 경기 보러 가자.
근데 당원이 단단 왜 안경을 이어들고 있어요?
왜 위로 끼고 있냐고? 삼촌 여기도 눈 달렸잖아. 몰랐어?
되게 다니까. 급한 건
이제 오빠가 좀 갈 때까지 좀 찍어도 돼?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광양에 왔고. 아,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일단 표를 한번 끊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좀 시원해서 보기에 좀 쾌적한 환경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알고 보면 포항 스틸러스 아이가.
나 원해 나 원해 <laughs> 나 원해 포항 승리 원해.
안녕하세요.
<laughs> 좋은 게임 한번.
네, 파이팅.
아까 본 사람 아닌가?
아니 힘을 내라 아부 할 수 있어 경남 이걸 쓸라 그러는데 검은색 라카가 다 어디 가버렸어 지금.
뭐 써주는 것만 해도 어딥니까?
다 노란색이면 안 보일 것 같아서.
아.
아니 짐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앙베르티 앙베르티.
대전도 없어, 대전도.
네, 없어요.
동환이 잘 지냈어?
네, 잘 지냈습니다.
보고 싶었어.
보고 싶었습니다.
아니 내가 너 보고 싶었다고.
아.
수빈이 잘 지냈나? 잘 지냈어? 네. 모재현 떠났더라.
여자 화장실이에요.
정신 차려라. 논란 일으키지 말고.
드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경기장에 들어왔고 역시 전남 구장도 되게 좋다. 잔디까지 교체하면서 굉장히 좋게 바뀌었다.
옐로우 도마에서 시작하고 그 다음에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저거요.
난 깃발 위에서 있을 거야. 여기서 하면
경기장 나온 경남 선수들. 자, 오늘 뒤는 없어.
오늘 무조건 잡아야 돼 우리가. 잡혔어 우리가.
잡혔어.
하나하나 따라하면 돼. 우리 거 하면 돼. 연습하던 대로 하면 돼.
그래서 우리 거 언제 보여주는데?
우리 수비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더 밀어붙여야 된다고. 이렇게 해서는 우리 할 수 없다고. 더 해야 된다고.
오늘 새로운 콜리더 데뷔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 데뷔를 하게 됐는데 일단 뭐 긴장되긴 하지만 그래도 실수해도 하나의 경험이라 생각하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인정? 화이팅 화이팅. 인정 인정.
아빠 얘 네가 뭐?
아빠 몰라, 엄마가 알아.
경남 화이팅! 화이팅!
픽스!
이야.
이종훈! 이종훈! 이종훈!
개한다 고생했다! 화이팅 화이팅!
상당하지 말고!
챔피언스 화이팅! 역시나 했네 역시나. 그래도 경기력은 나쁘지 않다.
익숙하다. 익숙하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책 올라간다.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니, 경남 왜 이렇게 못해요?
화이팅!
좀 알려.
이거 보고 불러야지.
창원이 단도는 너무 멋져요. 안녕하세요. 저는 똥돼지 이화입니다. 저는 고기입니다. 안녕. 야.
이야. 오늘은 저희가 전남한테 1대0으로 졌고요. 심판 덕분에 두 골이 취소가 돼서 비길 수 있었던 경기도 뭐 진 것 같습니다. 현장에서는 그랬던 것 같고요. 승리도 언제 했는지 기억도 안 날 정도로 이제는 좀 마음을 내려놓으니까 약간 뭐 옛날에 한화 팬들처럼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뭐 사실 진다고 해서 그렇게 뭐 타격은 이제는 더 이상 없는 것 같습니다. 다음 주 저희 인천 홈에서 이제 붙게 되는데 그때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